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제가 여태까지 유방암 환자분들을 많이 봐오면서 특히 유방암 진단을 내린 다음에 설명을 드릴 때 이제 많이들 어떡하지 이제 걱정들을 해요. 근데 그 중에서 또 그 걱정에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내 자식들, 내 딸이 또 유방암에 걸릴까 봐 그런 걱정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유방암이 유전이 되는 거 아니냐, 내 딸도 그럼 유방암 걸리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유전성 유방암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유전성 유방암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유전되는 유방암이라는 소리입니다. 어떤 유전자가 대물림 되는 거예요. 엄마의 유전자가 문제가 있는 거를 딸한테도 그대로 가서 그 딸이 그 유전자를 받아서 그것 때문에 문제가 돼서 유방암이 발생하는 그런 거를 유전성 유방암이라고 하는데, 이런 유전성 유방암은 우리가 어떤 기준으로 유전성 유방암이냐 아니냐를 나누게 되냐면, 기본적으로 가족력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무조건 그냥 친척이나 누구한테 있는 게 문제가 아니고 모계 쪽에서 유방암이 3명 이상 있을 경우, 예를 들어서 뭐 외할머니가 있고 엄마가 있고 이모가 있고 이런 식으로 그렇게 2대에 걸쳐서 3명 이상 있는 경우, 부계로 가게 되면은 이제 할머니나 고모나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런 경우에서는 3대를 봅니다. 그래서 3대에서 최소한 3명 이상이 있는 경우가 기본적인 조건이에요. 그러면서 직계는 필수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고모의 조카 이런 식으로 가면은 직계가 아니죠. 그렇게 되면은 유전성 유방암일 가능성이 굉장히 떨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직계에서 할머니나 어머니 아니면 어머니 때와 그 자녀 이런 식으로 직계에서 최소한 2명은 있어야 돼요. 그게 기준이 됩니다. 그게 아닌 경우에서는 가족성 유방암으로 따로 분류를 합니다. 가족성 유방암은 유전이 되는 거는 실제적으로 아니에요. 하지만 가족이라는 거는 어떤 생활 습관이 비슷하고 환경이 비슷하고 비슷한 데서 살잖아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떤 유방암의 발생 위험 인자를 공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유방암 발생이 그 가족 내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건 엄연히 유전되는 건 아니죠. 그래서 그렇게 구분을 하고, 전체 유방암 환자들 중에서 가족성 유방암 환자는 한 10에서 15% 얘기를 해요. 꽤 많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유전이 되는 유전성 유방암은 한 5에서 많게 봐도 10% 정도밖에는 채 안 됩니다. 많이 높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내 딸이 유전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걱정까지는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유전성 유방암은 얼마나 많이 발생을 하는가?
보통 전체 유방암 환자의 한 0.5에서 많이 해봐야 한 1.5% 정도 된다고 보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실제적으로 한 1에서 1.5% 정도, 1년에 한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2만 명이 조금 넘게 새로운 유방암 환자가 발생을 하는데 그 중에서 1% 정도 되니까 한 200명에서 300명 정도는 유전성 유방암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 유전성 유방암이 왜 중요하냐? 이 유전성 유방암은 결국에는 어떤 유전자의 문제가 생겨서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이고 대부분, 지금까지 연구된 것 중에 대부분이 BRCA, 일명 BRCA1, 2 유전자가 있는데 이 유전자의 변이가 있게 되면 이거는 자녀에게 이 유전자가 갈 가능성이 50%예요. 이렇게 되면은 유방암뿐만이 아니라 각종 다른 암들의 발생 위험이 굉장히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파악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유전성 유방암은 일반적인 유방암에 비해서 발생 나이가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40세 이전에도 많이 발생을 하고요. 심지어는 20대, 30대에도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양측성으로 한쪽에만 발생을 했으면 다른 쪽에 또다시 발생할 확률이 정말 높아져요. 그런 식으로 되고 남자에서도 유방암의 발생이 굉장히 올라가게 됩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유전성 유방암이 의심이 되는 분들은 반드시 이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실제적으로 브라카 유전자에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유전성 유방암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유전성 유방암이 그러면 어떠한 임상적인 특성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브라카 mutation이 어떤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방암은 아니고 다른 종류의 암이, 예를 들면 할머니가 자궁암이 있고 고모가 췌장암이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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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경우에 유방암 발생 위험률이 올라가진 않나요?
올라가죠.
그럼 요거는
그거는 다음 시간.